안녕하세요. 마왕데빌 마빌입니다. 오늘은 제가 라면 먹방을 해볼 거예요. 죄송하지만 얼굴 공개는 못하니까 소리만 들어주세요. 라면 비주얼 엄청나죠? 오늘은 라면을 다 먹지 못할 거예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저는 라면을 참 좋아해요. 정말 좋아해요. 진짜 라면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어디 한번 먹어볼게요. 집는데 너무 힘드네요. 이 라면 이름이 오징어 짬뽕이에요. 정말 면이 탱글탱글해요. 오징어에 대한 속담이 있지 않을까요? 바나나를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처럼요. 너무 맛있어요. 와, 저는 진라면하고 오징어 짬뽕을 제일 좋아하는 라면. 저는 계란을 넣은 걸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방송을 찍기 때문에 계란을 넣지 않았어요. 정말 맛있어요. 옆에 튀었어요, 너무. 튀었어요, 이렇게. 제가 좀 튀면서 먹거든요. 죄송.
정말 맛있어요. 이제 국물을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국물 떠먹기 위해 숟가락을 가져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 너무 맛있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재밌게 봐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제가 아직도 구독자가 없네요. <laughs> 구독자 제발 한 명이라도 생겼으면 좋겠어요. 저는 구독자 아직도 한 명도 못했으니까 욕심내지 않고 구독자 10명 모으기를 해볼 거예요. 도전해볼게요. 응원해 주시고요. 많이 도와주세요. 댓글로. 구독과 좋아요 당연히 눌러주셔야 하고요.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마왕 데빌 마빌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